엄마, 아빠, 저는 <laughs> 큰딸인 유리인데요. 일단 어버이날을 이렇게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영상 편지를 썼어요. <laughs> 일단 항상 저의 연약하고 부족한 모습을 잘 감싸주고 잘 이렇게 케어해 주셔서 감사해요. 그리고 항상 되게 영적으로 힘들 때 항상 힘이 돼주고 같이 기도해 주셔서 감사해요. 아기 딸! <laughs> 아기 딸! 화이팅! 안녕. 사랑해요.
엄마 아빠 안녕. 예쁜 딸 한나예요. 이번에 어버이날 기념으로 영상 편지를 하게 되었는데 우선 엄마, 항상 저를 위해서 헌신해 주시고 섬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침마다 맛있는 밥 해주시고 학교 맨날 데려다 주셔서 감사합니다. 엄마의 그 헌신과 기도와 섬김을 통해서 제가 이렇게 성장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다음으로 아빠, 항상 투정 부리고 짜증 부릴 때도 예쁘다고 말해주시고 항상 다운돼 있을 때마다 아빠의 기도와 축복의 말을 통해서 자신감을 많이 얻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이번에 엄마 아빠께 감사한 마음을 조금이나마 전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되게 감사하고 저를 15년 동안 이렇게 바르고 예쁘게 잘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일단 저를 계속 일단 그러니까 나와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계속해서 저를 위해 키워주시고 수고하시고 그러줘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coughs> 사랑합니다. 엄마 아빠 사랑합니다. <laughs> 아! 아! 이제 못하겠어.
어머니, 아버지, 키워주셔서 감사하고, 재워주셔서 감사하고, 먹여주셔서 감사하고, 맨날 치킨 사주셔서 감사하고, 많이 놀아주셔서 감사하고, 학교 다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리도 안 하고 불순종도 많이 했는데 사랑해 주셔서 감사하고 네, 사랑하고 축복하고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낳아주시고 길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엄마 아빠께 제가 어버이날을 맞이해가지고 영상 편지를 하게 되는데 일단 낳아주셔서 감사하고 키워주셔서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그리고 엄마 말 잘 안 들을 때도 있는데 엄마 말 좀 더 순종 잘할 수 있게 노력하고 말 잘 들을게요. 사랑합니다.
엄마? 아빠? 나 동영인데, 어버이날 축하하고요. 아빠 국토장경 때 아빠가 나한테 보내줬던 그 영상 있잖아. 그거 나한테 아주 큰 힘이 됐었어요. 그리고 엄마, 집안일 하시느라 많이 힘드실 텐데 많이 도와드리지 못해서 정말 죄송해요. 사랑해요.
안녕하세요. <laughs> 엄마, 아빠 안녕하세요. 저 큰딸 다영이에요. 엄마 아빠가 국조 때도 편지 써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그리고 어버이날을 맞아서 편지를 썼는데 항상 요즘에 되게 집에 늦게 들어갔는데도 자꾸 화나실 텐데 이렇게 괜찮다고 맨날 해주시고 또 동생하고 좀 많이 싸우는데 그래도 항상 아무튼 키워주신 거 감사해요. 그리고 요즘에 되게 공부 안 하는데 막 되게 공부하는 척하고 좀 그래서 죄송해요. 그리고 엄마 아빠 항상 저 위해서 좀 이렇게 힘들게 일하시는데 감사 요즘에 안 하고 좀 많이 그래서 죄송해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laughs> 안녕히 계세요.
어머님, 아버지, 안녕하십니까. 어버이날을 맞아서 영상편지를 보내게 됐는데, 어쨌든, 그니까, 그래서 하여튼, 어쨌든 안녕하십니까. 어쨌든, 그래서, 낳아주셔서 감사하고, 길러주셔서 감사하고, 하여튼 여러모로 감사합니다. 그리고 무슨 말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어쨌든 그래서 감사하고, 하여튼, 감사하고, 사랑하고, 그렇습니다. 베드로 올림.
어, 안녕, 엄마, 아빠. 나는 엄마, 아빠의 소중한 딸, <laughs> 세나야. 이렇게 영상으로 편지를 쓰게 되네. 어, 먼저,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은혜 감사합니다. 그리고 항상 나를 위해서, 밤에도 일에 지친 몸을 이끌고 교회 가서 기도하는 아빠와 그리고 아침에 아침잠이 많음에도 일어나서 나를 위해서 기도해주는 엄마 아빠의 모습에 요즘에 감동 먹고 있어. 그리고 항상 요즘에 되게 무뚝뚝해진 것 같은데 항상 사랑하는 거 표현은 못해도 그냥 알고 있어! 엄마 아빠 정말 내가 표현은 못해도 정말 진심으로 사랑하고 언제나 감사하고 있다는 거 잊지 말아줘. 사랑해.
저는 엘리자벳인데요. 지금까지 낳아주시고 키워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이 어버이날인데, 제가 카네이션을 만들었을지 모르겠지만, 버리지 말고 잘 보관해주시고, 그리고, <laughs> 그리고 집에 왔을 때, 맛있는 음식을 주셔서 감사하고, 그동안, 제가 도움이 필요할 때, <laughs> 여러 조언과, <laughs> 어쨌든 그런 많은 얘기들을 해주셔서 감사하고, 그리고 저번에 조안나 아이스크림을 사주셔서 감사하고요. 어제 카페 가서 맛있는 거 먹어서 또 감사해요. 사랑해요.
엄마, 아빠 낳아주시고 길러주셔서 감사하고요. 진짜 감사해요. 그리고 사랑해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엄마, 아빠. 저희가 학교에서 어버이날 선물로 이런 걸 준비했는데, 제가 엄마 아빠한테 감정 표현이 서툴러서 이런 걸 잘 못하는 것 같아요. 엄마 지금까지 저를 낳아서 키워줘서 감사하고, 아빠도 저한테 저번에 국도 때 편지를 보내주셔서 감사했어요. 그리고 엄마 영상 편지는 좀 마음에 안 들었지만 고마웠어요. 그리고 5월 5일날 사준 어린이날 선물은 잘 받을 거예요. 사줄 어린이날 선물은 잘 받을 거예요. 사랑해요. 끝.
안녕하세요, 엄마. 평소에 저 많이 챙겨줘서 고맙고 집에서 말도 많이 할게요. 사랑합니다. 끝.
어, 아버지, 어머니, 소자는 잘 있습니다. 어, 일단, 감사하고요. 뭐가 감사한지는, 어, 일단, 국도 때 편지 되게 잘 써주셔서 감사하고요. 영상 편지는 많이 쪽팔렸지만, 감동적이었어요. 그리고, 여행을 못 가서 아쉽지만, 어, 다음 기회에 같이 가길 바랍니다. 사랑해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항상 길러 주시고 낳아주셔서 감사해요. 물론 공부를 잘 안 할 때도 있었지만 그래도 사랑해 주셔서 감사해요. 사랑해요.